아, 안녕하세요. 저 오랜만에 양산 여기 저 이케부쿠로 뽑기로 왔는데, 일본에서 또 지내고 있는 또 제 왼팔 동생하고 같이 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동생도 오랜만에 보고 요 양산도 되게 오랜만에 왔어요. 하하, 일단 요 귀마개 한번 질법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간만에 또 왔고 또 동생도 왔으니까. 예.
형 이거 크리스마스 같은데요. 귀마개. 루돌프.
이거 돈이 안 들어가. 자, 재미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탑은 좀 없는데 탑 작업하면서 탑 만드는 작업하면서 하면은 되는데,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 뭐하노? 아, 참나 이거 엉망진창이네. 엉망진창. 자, 케이블 좀 잡고. 오, 이거 참 이거 어쩌란 말이고 이거. 아, 들어가지고.
두 개 걸렸다.
오, 1차 2피. 자, 탑을 계속 만들어야 돼요. 탑을 뭐 거의 지금 만원은 그냥 거의 그냥 탑으로, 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잘 잡았는데 요거 잡고, 자, 요거를 좀 제대로 좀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요거를 한번 다 잡아서 좀 당겨 볼게요.
나이스. 와.
오케이. 우후, 이거 돌리기. 탑, 탑, 탑. 아, 안 들어가네.
아, 좋네요.
자, 기분 좋게 한 개 고맙고요. 요것도 딱 잡아가지고 들리면은 들려서 앞에 탑자리에 좀 박아놓으면 좋겠는데, 와, 이거 그러니까 다 무너지네. 그러면 저도 이게 좀 많이 뽑을 거라, 많이 뽑고 싶으니까, 예. 그래도 줄기 쪽을 잡아서 없는 자리를 피해서 앞에 놔주면 되는데, 자, 이거는 한번 와리로 좀 당겨 볼게요.
와, 나이스.
자, 와리로 조금만 들리면 되는데, 아, 안 들리네.
이것도 옆에 거를 이거 잡아서 잘 잡았는데 안 넣고 가면은 나올 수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오, 나이스.
좋습니다. 10,000원에 2개. 자, 이것도 딱 잡아가지고 또 안 넣고 가면은 나이스한데, 다시 이것도 딱 예쁘게 딱 잡아주면은 힘있게 딱 잡으면 되는데, 딱 가면은 아, 까비. 일단 10,000원에 2개. 아, 네, 또 딱 10,000원만, 예, 딱 10,000원만 더해서 해볼게요. 아, 10,000원 2개 좀 아쉽네. 좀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자, 지금 일단 탑, 앞에 탑은 좋아서 여기 계속 채우고 하면은 좀 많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10,000원을 뭐 탑했으니까 형님.
그렇죠.
오, 나이스.
10,000원에 보통 탑을 쌓고, 예. 지금은 거의 초기 세팅이랑 다름없어가지고 거의 그냥 10,000원에 탑 쌓기를 하고, 예, 뽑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오, 꼈다. 짱구멍에 잘 꼈는데 얘가 타고 넘어가면 됩니다. 아하, 이건 다시 한번 끌어당기기 식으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걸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딱 잡아서 이게 돌리면은 1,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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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되게 좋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예쁘게 딱 잡아주면 되는데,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잘 잡았어요. 자, 이렇게 잡히는 게 제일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아, 걸렸.
항상 이거 보시면은. 자, 이것도 뒤집기 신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뒤집기. 자, 여기서 딱 내려가지고 케이블에 걸렸는데, 아하, 이거 씨.
아,
여기 거를 잡아서 저기 위에만 올라가면은 좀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여기 좀 쌍구멍에 잘 꼈거든요.
오, 나이스.
이게 타고 올라가면은 되는데, 아이고 까비야.
아,
집게야 조금만 더 들어가라. 집게야. 아하, 안 되겠네. 자, 지금 약간 놓는 자리 쪽이긴 한데 혹시나 들릴 수도 있으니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와, 저기 들어가네.
자, 일단 지금 3개 뽑기는 했습니다만 한 개만 더 뽑아볼게요. 10,000원에 2개씩 뭐 뽑아도 뭐 좋죠. 자, 잘 움켜 잡았습니다. 잘 움켜 잡고 위로만 올라가면 됩니다.
아, 나이스.
그렇지. 이것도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밀면 돼요. 예. 딱 밀어.
어,
천천히 천천히 딱 집중해서 딱 밀고 좋습니다.
아, 나이스.
아, 근데 잡을 게 없어, 잡을 게. 이게? 아, 이거 딱 1,000원짜리 지금 몇 장 좀 남아있는데, 1,000원짜리 조금만 더 해볼게요, 1,000원짜리로. 예, 5개. 일단 지금 21,000원 들어갔거든요, 21,000원. 자, 21,000원으로 그냥 5개 막 딱 뽑아봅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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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걸렸다. 아,
아, 까비. 아, 딱 1,000원 더, 딱 1,000원 더, 예. 딱 1,000원 더. 아, 탑은 진짜 좋은데, 지금. 자, 얘가 집게가 예쁘게 딱 들어가서 막 잡아보면 막, 예.
나이스. 형님, 저 탑은 건들면 안 되는 거예요.
탑은 건들면 안 돼요. 아, 이거 망했다, 이거.
탑에 있는 거 이렇게 하나 뽑아 올리면 안 돼요. 그 어려워, 형님.
이것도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딱 1장 한 장 더 딱 해보고. 요게 들리면 될 것 같은데 안 들릴 것 같은 느낌이 뭐지? 일단 요걸 한번 잡아볼게요, 요거를. 이거 안 되면은, 잘 잡았다. 이게 혹시나 위로 타고 올라가서 넘어가면 재수인데.
아, 나이스. 아, 나이스.
후후! 좋습니다.
1,
예. 자, 일단 23,000원에 5개거든요. 23,000원에. 자, 하나,
하나,
둘,
둘,
예.
셋,
자, 4개.
넷,
아야야야. 자, 5개.
다섯 개.
좋습니다.
형님, 근데 쟤 다 핑크예요?
모르겠는데? 한번 봐야겠는데. 자, 영상 좀 재밌게 보셨으면은, 자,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예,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